와, 이 쌀 보관 용기 진짜 좋아. 요즘 방충과 습기 방지에 딱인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이게 완벽해. 단단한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뚜껑에 통기도 있어서 쌀 상태도 쉽게 볼 수 있어. 오 킬로그램 쌀도 문제없이 담길 정도로 크기도 적당하고 부엌에 두기에도 좋아. 밀폐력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꽤 잘 막아줘서 만족스럽다. 가격 대비 성능도 좋고 너무 추천하고 싶어. 이거 있으면 정말 편리할 거야. 야, 이 십 킬로그램 쌀 디스펜서 진짜 좋아. 쌀 보관하는 게 이렇게 편할 줄 몰랐어. 자동으로 쌀을 꺼낼 수 있어서 너무 간편하고 밑에 놓은 덕분에 쌀이 깨끗하게 유지돼 투명한 창 덕분에 언제든지 남은 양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. 가격도 괜찮고 다른 곡물이나 애완동물 식량까지 다 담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아 진짜 추천해. 너도 이거 사면 후회 안 할 거야. 와, 이 삼백육십 도 회전 쌀 디스펜서 진짜 대박이에요. 주방에 딱 맞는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플라스틱 재질이라 가볍고 다루기 편해요. 특히 잡곡이나 시리얼 보관하기 완전 좋거든요. 밀폐가 잘 돼서 습기 걱정 없이 오래 보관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사용하면서 불편함도 전혀 없었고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주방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거 하나면 식품 보관이 완전 쾌적해지니까 꼭 한번 써보세요.